여기는 다시 광명시민체육관입니다. 신한 SOL pay 이삼이사 핸드볼 H리그 에스케이 슈가글라이더즈와 경남개발공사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이어서 에스케이 슈가글라이더즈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선수를 비롯해서 김수정, 신다빈, 이민지, 최수민, 장서연, 이현주, 강은혜, 김하경, 심혜인, 송지은, 강경민, 박수정, 이의진, 김지민, 유소정 선수입니다. 에스케이 슈글즈의 지휘봉을 잡고 있는 김경진 감독입니다. 이어서 경남개발공사입니다. 오사라 골키퍼를 비롯해서 정혜영, 김현우, 김채연, 배민희, 김다민, 유혜정, 허유진, 김소라, 김하영, 김이슬, 최지혜, 김세진, 이연송 선수입니다. 빠르게 외곽 쪽 치고 들어간 강경민 선수입니다. 원드리블 직접 던집니다.
던지죠.
첫 번째 슈팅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강경민 선수입니다.
네, 강경민 선수 돌아오면서 놓치지 않고 수비가 지금 블로킹 당한 걸 보고 바로 슛 던져줬거든요.
네.
멋지게 득점해줬습니다.
자, 경남개발공사는 유혜정 선수를 비롯해서 배민희, 허유진, 김소라, 최지혜, 오사라 골키퍼 그리고 김하영 선수가 선발로 출장해 있습니다.
네, 이미경 선수의 또 빈 자리를 김하영 선수가 잘 메꿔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면에 김하영 선수가 다시 돌려받고 치고 들어갑니다. 김하영 던집니다. 막혔습니다. 자, 손에 맞고 굴절. 그대로 라인 바깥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살짝 밀리면서 던졌는데 이민지 선수가 잘 막아줬습니다.
네, 자, 시작과 함께 세이브를 기록하는 이민지 골키퍼. 김하영이 주는 척하면서 직접 치고 들어가서 오른손 슈팅을 날렸는데요. 이민지 골키퍼에게 걸렸습니다. 강경민 대각적 유소정 흔들고 중앙 연결해줍니다. 치고 들어가다가 다시 사십오 도 지점 반칙으로 일단 끊습니다. 유소정 치고 들어가서 피벗 플레이 성공입니다.
찬스죠?
딱 떨어지는군요.
네. 유소정 선수 feinting 치는 동작에서 최수민 선수가 피벗 안쪽으로 돌아오면서 득점 잘 연결됐습니다.
네, 최수민 선수의 첫 득점이 나왔고요. 허유진 선수 손에 맞고 굴절. 공격권이 에스케이 슈글즈 쪽으로 넘어갑니다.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잦은 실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좀 더 집중해서 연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초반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에스케이 슈글즈. 자, 이현주가 다시 가운데 쪽으로 강경민, 유소정에게 주는 척하면서 이지아 패스를 했고요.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가운데 쪽 보내주고 먼 거리 던집니다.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라인 바깥쪽으로 그대로 벗어납니다.
네, 멀리서 던져봤는데 아쉽게 골대를 맞고 말았습니다.
네, 김하영, 허유진 열렸어요.
자, 들어가야죠.
슈팅 들어갑니다.
네, 허유진 선수 지금 수비가 벌어진 걸 보고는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잘 연결해줬습니다.
예, 첫 득점이 드디어 나왔어요. 자, 상체 모션으로서 속임 동작을 주고 그리고 앞쪽이 열리자마자 치고 들어가서 득점을 올립니다. 이현주, 자, 외곽에서 볼이 돌고 있습니다. 반대편에 유소정, 다시 가운데 넘겨주고 치고 들어가다가 짧게 빼줍니다. 유소정 열렸어요.
들어가야죠.
득점 성공.
지금 에스케이 슈글즈는 양쪽 백에서 지금 넓게 넓게 사용하면서 바깥쪽 활용을 잘하고 있거든요.
네,
일 대일 이후에 좋은 득점이었습니다.
그렇네요. 오사라 골키퍼와 이제 골대 사이로 가까운 쪽 골대로 정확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김현우 선수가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허유진, 다시 김현우. 어시스트 능력이 좋은 김현우 선수가 치고 들어갑니다. 자, 뒤로 빼주고 허유진 픽업 플레이 시도했습니다만 빗나갔어요. 한 번에 길게 골문 열려 있습니다.
타이밍이 안 맞았죠?
그대로 득점 성공.
앤티콜 상황이었기 때문에 골키퍼 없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이렉트로 던져서 득점까지 잘 이뤄냈습니다.
네, 아주 빠른 판단이었어요. 이민수 골키퍼가 길게 던지면서 정확하게 상대 골문 안쪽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슈팅 성공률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 대 지금 이십 퍼센트예요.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찬스죠?
열렸죠. 득점 성공. 골키퍼 머리 위로 지나갑니다.
네, 김선 선수 빈 공간에 잘 빠져들면서 득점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네, 김소라 선수의 오늘 경기 자신의 첫 득점. 김하영 선수의 패스도 아주 좋았고요.
네, 김소라 선수의 저 피벗 플레이가 경남의 또 장점이거든요.
예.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강영민 치고 들어가다가 짧게 열렸습니다.
피벗 찬스죠?
들어갑니다. 여기서 반칙. 네, 그대로 떴습니다. 빗나갑니다.
네, 유소정 선수의 feinting 이후에 슛까지 던져봤지만 또 오사라 선수의 또 선방이 있었습니다.
네, 허유진 가운데로 넘겨줍니다. 최지혜 직접 치고 들어가면서 슈팅 모션, 볼이 흘렀어요. 김하경이 잡고 앞쪽으로 미들 속공 상황인데요.
자, 빨리 백코트 해야죠.
앞쪽 돌려받고 다시 강경민 스피드를 활용해서 던집니다.
자, 들어가야죠.
들어갑니다. 강경민.
네, 강경민 선수 feinting 이후에 지금 조금 힘이 떨어졌었는데 슛까지 잘 득점해줬습니다.
예. 가운데 쪽으로 허유진. 자, 먼 거리에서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김소라 선수가 슬쩍 나와봤는데 허유진 가운데 연결해주고 밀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야죠.
낮은 코스로 득점 성공. 김하영의 득점. 빠른 스피드 유소정 바운드 패스 윙에서 슛 들어갑니다.
또 빠르게 올라가죠.
이번에도 김하경.
네, 에스케이 슈글즈 실점 이후에도 빠르게 밀고 올라가면서 득점까지 성공합니다.
김하경 선수가 지금 윙에서 이 득점째 분위기 좋습니다. 두 번의 윙에서의 슈팅 모두 득점을 연결시키고 있는 김하경 선수입니다. 가운데 쪽 김하영 직접 밀고 들어가는데요. 앞쪽에 강은혜 선수가 버티고 있고요.
또 연결해야죠.
멀리 빼놓습니다. 윙에서 득점 성공! 유혜정 선수의 득점.
네, 이민지 선수 손끝에 살짝 걸렸는데 득점으로 잘 연결해줬습니다.
그렇네요. 윙에서 득점이 연이어서 터지고 있습니다. 강경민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점수차를 전반 중반부까지는 유지하고 있는 에스케이 슈글즈.
이현주 다시 강경민 주는 척하면서 점프 패스까지. 자, 윙에서 빠져나오면 뒤로 연결. 유소정 찔러주는 패스.
아, 또 미스죠.
예, 볼이 떨어졌습니다. 이번엔 오사라 골키퍼가 서두르지 않고 앞쪽으로 짧게 연결을 합니다. 차근차근 이제 만들어가면 되거든요. 경남은요. 아직 시간은 뭐 충분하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이제 경기 전반 중반부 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공격력, 공격적이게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김하영, 최지혜가 바운드 패스 열렸습니다.
찬스죠?
득점 성공이에요.
네.
배민희.
네, 골대를 강타하면서 잘 득점해줬습니다.
네, 최지혜의 바운드 패스, 배민희 선수가 앞쪽으로 뛰어들면서 득점까지 연결. 중앙으로 유소정 선수가 이동을 해 있고요. 이현주 다시 유소정 볼 떨어뜨렸어요.
자, 또 패스미스 나왔죠?
예. 아, 속공 기회인데 여기서 한번 막힙니다. 다시 한번 빠르게 이동합니다. 가운데 쪽 허유진, 김하영 가운데 파고 들어가면서 중앙으로 넘겨줍니다. 자, 치고 들어가 짧게 바운드 패스.
또 찬스죠?
또 한 번 배민희 선수가 날아올랐습니다. 연속 득점 배민희.
네, 배민 선수 지금 볼을 잡으면서 잘 차고 올라왔거든요. 멋지게 득점까지 잘 연결해줬습니다.
예, 정확하게 라인을 보고 뛰어올라서 대각지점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두 점 차까지, 점차가 좀 다소 많이 벌어지는 양상의 경기였는데 경남개발공사가 작전시간 이후에 많이 쫓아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빠르게 이동을 합니다. 최수민 나와서 받아주고 커핑 뒤로 유소정 던집니다.
자, 더 들어가죠?
골대 맞고 오사라 골키퍼의 몸까지 맞고 들어갔군요.
네. 원쪽으로 던져봤는데 오사라.
바운드 패스 열렸어요. 손에 걸렸습니다.
네.
자, 들어가기 직전에 살려냅니다. 이민지 역시나 또 한번 물개 박수.
네, 이민지 선수 또 오버슛이었는데 손으로 잘 걷어냈습니다.
네, 라인 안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이민지 골키퍼였습니다. 에스케이 슈걸즈가 하나가 더 많습니다. 강경민 짧은 패스 유소정 이어받고 대각선 바운드 패스 윙까지 최수민 앞쪽에 막혀있죠. 유소정 슈팅 모션 찔러주고 강은혜.
피벗이죠? 연결해줘야죠.
예, 강경민 선수가 파고 들어갈 때 걸렸습니다.
네, 강은혜 선수가 지금 잘 연결해서 강경민 선수까지 연결이 됐는데 파울로 잘 끊어줬습니다.
네, 유소정 다시 한번 피벗 이용합니다.
찬스죠?
돌아섰습니다. 강은혜.
강은혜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는 옆에 수비가 와서 같이 잡아줘야 되거든요.
네,
지금 공간이 완벽하게 비었었고 또 수비가 가만히 서 있었기 때문에 득점으로 잘 연결해줬습니다. 또 경남은 조직력 있는 수비를, 탄탄한 수비라는 팀인데 오늘 그게 조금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네요. 예, 지난 삼척시청과의 경기에서는 그런 모습이 아주 좋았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허유진 열렸습니다.
들어가야죠!
득점 성공.
네, 허유진 선수 빈 공간 놓치지 않고 주는 척 하면서 득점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예.
또 나왔죠?
자, 빠른 스피드로 올라와 봤는데 공격권이 그대로 넘어갔어요. 골키퍼와 일 대일로 마주 봅니다. 유혜정, 유혜정, 유혜정입니다.
네.
득점.
유혜정 선수 완속공 나가서 완벽하게 타이밍 뺏으면서 득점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네. 먼 거리에 조금씩 좁혀 들어갑니다. 강경민 또 한번 열렸습니다.
찬스죠?
이번에도 강은혜 선수입니다.
네, 강은혜 선수와 허유진 선수의 몸싸움이 있었는데 허유진 선수가 넘어지면서 그 공간에 찬스가 났습니다.
네. 피벗 쪽으로 재빨리 찔러줬던 강경민 선수였고요. 바운드 슛으로 마무리를 지었던 강은혜. 다시 한번 점수를 좁힐 수 있는 기회를 이어가는 경남입니다.
네, 경남개발공사는 지금 중거리 슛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네요.
많이 흔들어 준 다음에 또 이동하면서 중거리 던진다면 득점할 수 있습니다.
김소라, 최지혜 짧게 김하영 쪽으로 주는 척하면서 일단 계속 볼을 소유하는데요.
자, 공격 시간 길어지죠?
패시브 시그널 올라왔습니다. 자, 먼 거리예요. 김하영이 직접 치고 들어가는 판단을 내리다가 뒤쪽으로 예, 걸렸습니다.
자, 피벗이죠? 네, 패시브 상황이기 때문에 잘 던져줬는데 그 앞에 또 피벗의 찬스가 나 있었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여러 차례 선방을 선보이고 있는 이민지 골키퍼.
네, 이민지 골키퍼 매 경기마다 안정적인 세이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레이 선수의 본명은 이와부치 이쿠미 선수고요. 레이 윙으로 전달, 다시 돌려받는 레이 선수입니다. 가운데 먼 거리 직접 던지는데요.
던지죠?
들어갑니다. 이현주.
네, 이현주 선수 먼 거리에서 지금 잘 던져줬거든요.
네.
많이 던져줄수록 또 수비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피벗 찬스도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예. 허유진 바운드 패스 윙에서 오, 지금 걸려 넘어졌는데요.
라인 크로스죠?
예. 빠르게 앞쪽으로 레이 전달받고 중앙으로 짧은 연결.
자, 앞에 또 들어가야죠.
강경민 치고 들어가다가 뒤로 빼줬습니다. 야, 윙까지 최수민. 최수민의 오, 골키퍼 키를 넘겼습니다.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네, 강경민 선수 돌아오면서 또 역패스를 잘 연결해 줬습니다. 네, 최수민 선수의 득점이 좀 아쉽게 골대를 맞고 벗어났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김현우, 허유진. 다시 김현우에게 돌아섰습니다. 김현우가 치고 들어갑니다. 뒤로 짧은 연결, 피벗 플레이, 김소라 득점 성공입니다.
피벗이죠? 네, 김소라 선수 지금 빈 공간을 잘 빠져서 찬스를 내고 있거든요.
네.
지금도 어렵게 캐치했는데 득점까지 잘 연결해 줬습니다.
그러네요. 노룩 패스의 최지혜 선수였고요. one hand catch 이후에 김소라 선수의 피벗 득점. 아주 멋진 콤비 플레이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십사 대 십일 석점차. 다시 레이, 강경민. 가운데 쪽에 레이가 중심을 잡아주고 들어가 봅니다. 먼 거리, 어우, 이현주의 자, 거리가 꽤나 있었는데 득점까지.
던지죠! 네, 이현주 선수 지금 쓰리 스텝 다 밟지 않고 two step에 바로 타이밍을 뺏으면서 원타임에 슛을 던졌거든요. 오사라 선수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네, 김현우, 최지혜, 다시 김현우, 허유진, 조금 더 전진, 김현우 가운데 쪽 강은혜가 밀어냈습니다. 허유진 파고 들어갑니다. 앞쪽 두 명의 수비, 짧게 뒤로 빼주고, 아, 여기서는 지금 오버액션이라는 제스처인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유소정 선수는 또 오펜스 파울을 유도하려고 지금 액션을 취했었는데 이번 시즌에서는 오버액션에 있어서 심판들이 많이 주의 깊게 보고 있거든요.
네, 네,
선수들도 이걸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축구에서는 흔히 좀 다이빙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뭐 경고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부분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들어가야죠.
열렸습니다. 최지혜 득점.
네, 최지혜 선수 볼을 자꾸 자꾸 주춤하긴 했는데 득점으로 잘 연결해 줬습니다.
예. 이현주, 강경민, 다시 이현주 쪽으로 패시브 시그널, 슛이 떴어요.
들어가죠.
골대 위로 지나갔습니다. 한 번에 길게 연결, 허유진 성큼성큼 다가가서 가운데 쪽 김하영 거쳐서 바운드 패스까지 배민희가 날아올랐습니다.
네. 연결해야죠.
득점 성공.
네, 오늘 배민희 선수 찬스 오면 놓치지 않고 다 득점해주고 있거든요.
그렇네요. 예.
자, 플레이가 살아나면서 윙에서 찬스 많이 나면 저렇게 득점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네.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전반전. 강영민, 유소정, 유소정 피벗 플레이 슈팅!
시간
발에 막혔어요. 오사라 골키퍼. 아, 글쎄 여기서 좀 충돌이 강하게 생겼는데, 아, 유소정 선수가 좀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작.
네. 최지혜 선수의 득점은 인정이 됐고요.
네.
유소정 선수가 이제야 일어났네요.
네, 최지혜 선수 이제 두 번째 똑같은 속공이었었는데 이번에 놓치지 않고 득점해줬습니다.
네. 전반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멀리 유소정에게 밀고 들어간 유소정, 짧게 이현주 피벗 플레이, 강경민이 가운데 쪽에 버티고 있었습니다.
찬스죠? 네, 빠른 사다리 연결로 인해서 강경민 선수가 또 빨리 따, 뛰어 들어왔었거든요.
시간 얼마 없거든요. 전반전 종료 시점에서 이렇게 버저가 울렸습니다.
오펜스 파울이죠.
자, 이렇게 십칠 대 십사 석점을 에스케이 슈글즈가 경남개발공사 상대로 앞선 채 전반을 끝마쳤습니다. 네, 외곽 쪽에서 자, 패스워크로서 조금씩 접혀 들어가고 있는 상황. 김하영, 최지혜, 자, 윙까지 윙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배민희가 가운데로 넘겨주고 반대편 나가기 직전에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자, 공이 나갔죠.
네, 유혜정 선수한테까지 패스 연결이 잘 갔지만 공이 나갔기 때문에 공격권 넘어갑니다.
네, 어떻게 해서든 조금 살려내보려 했습니다만 쉽지 않았습니다. 다시 강경민 직접 들고 가는데요. 걸렸어요. 이번에도 역시 김소라 선수의 블록슛.
네, 김소라 선수도 멋진 블록 보여줬죠.
오늘 블록슛 두 개째고요. 이렇게 되면 리그 아홉 개째 블록슛 일 위입니다.
피벗이죠?
그리고 오! 자, 득점까지는 하지만 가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런 찬스 하나하나가 정말 아쉬운 부분인데요.
네.
지금 피벗 완벽하게 찬스 났었거든요.
예.
득점까지 잘 연결이 됐다면 한 점 더 쫓아갈 수 있었는데 아쉽게 골대를 맞고 말았습니다.
그러네요. 경남개발공사가 이제 후반에 한 점을 올려놓고 있고요. 강경민. 자, 찔러주는 패스가 그대로 통과가 됐습니다.
또 패스미스죠?
호흡이 조금 맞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네, 에스케이 슈글즈 지금 패스미스가 정-, 경기 초반 나오고 있거든요.
네.
집중해서 이런 실책을 줄여야 됩니다.
예. 자, 빠른 패스로서 빈 공간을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다시 김하영 돌려받고 치고 들어갑니다. 피벗 플레이 득점 성공입니다.
피벗이죠?
김소라.
네, 경남개발공사의 장점인 또 피벗 플레이가 잘 나왔습니다.
예. 김수정 선수와 주고받고 가운데 쪽에 이현주에게 유소정, 다시 이현주 앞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윙까지 연결됐죠?
예, 바운드 패스 윙에서 슈팅 들어갑니다. 김수정
네, 김수정 선수 각을 다 완벽하게 만들어내면서 슛까지 잘 연결해줬습니다.
뒤이어서 곧바로 최지혜 선수의 득점. 실점을 하자 곧바로 득점을 올리는 모습이고요. 빠른 템포로 넘어왔습니다.
또 바로 밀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자, 가운데 쪽 조금 멀리 갔네요. 강은혜 선수가 그 위치에 있었습니다.
네, 양팀 모두 뭐 실점, 득점 이후에도 계속 빠르게 밀고 있거든요.
네.
백코트를 양팀 모두 빠르게 해줘야 됩니다.
이현주가 뒤쪽으로 가운데 강경민, 유소정, 다시 유소정, 호핑 밀고 들어갑니다.
들어가야죠.
칠 미터 드로우. 김소라 선수의 반칙이고요.
네, 유소정 선수 슈팅 동작과 또 그 이후에 호핑 동작을 이어서 슛까지 잘 연결했는데 김소라 선수의 또 푸시가 있었기 때문에 칠 미터 드로우로 이어졌습니다.
강경민 슛! 득점 성공입니다.
네, 강경민 선수 놓치지 않고 잘 득점해줬습니다.
예. 허유진, 다시 김하영, 김소라가 나와서 받아주고 허유진에게 멀리 최지혜 뛰어 들어갑니다. 최지혜가 돌아설 때 강은혜 선수가 가로막고 반칙으로 일단 끊습니다.
그렇죠. 좀 더 접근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볼을 살짝 흘렸는데요. 공격권 넘어갔어요. 앞쪽으로 길게 one hand catch.
반대 비었죠?
강은혜 파고 들어가서 반대 넘겨줍니다. 강경민, 강경민 슈팅 득점 성공. 칠 득점째 강경민.
네, 에스케이슈글즈 상대팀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밀고 올라오면서 또 속공으로 잘 득점해줬습니다.
예. 아직 시간이 한참 남아 있습니다. 후반전 칠 분을 조금 넘어가고 있는 시점. 김하영. 김하영 피벗 슈팅 득점 성공입니다.
피벗이죠?
김소라의 득점.
네, 김하영 선수 지금 수비가 나오는 걸 보고 바로 빠르게 피벗으로 연결돼서 득점까지 잘 해줬습니다.
예. 골대에 살짝 스치면서 들어갔습니다. 강경민, 이현주 다시 강경민에게 유소정이 달려듭니다.
자, 스카이죠?
찔러주고 스카이 플레이 득점 성공.
네, 수비가 벌어진 걸 보고 바로 강경민 선수가 뒤, 뒤로 뛰어 들어가면서 스카이까지 잘 연결됐습니다.
네.
떠야죠!
열렸습니다. 득점 올립니다. 허유진의 득점.
네, 허유진 선수 사다리 오는 과정에서 한 번 더 역치면서 득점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네. 유소정과 강경민이 만들어냈던 합작품.
네, 강경민 선수 또 센스 있게 오버슛을 올리면서 잘 득점해줬죠.
그렇죠. 자, 멀리 유소정이 다시 이현주에게 치고 들어가면 뒤로 빼주고 강경민 던집니다. 자, 블락에 걸렸죠. 이번에도 역시 김소라 선수가 막아냅니다.
네, 김슬아 선수 많은 블록을 해주고 있어요.
역시 리그 블록슛 일 위 나온 김소라 선수의 오늘 활약. 이현주 패시브 시그널 바운드 패스 슈팅 득점입니다.
피벗이죠?
윙에서 날아올랐습니다. 김수정.
네, 김슬아 선수 완벽하게 각을 만들어 오면서 또 득점까지 잘 성공했습니다.
예. 석점차. 멀리서 지금 패스를 주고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금 더 앞으로 좀 전진을 해 들어가면서 짧게 건네주고 다시 돌려받는 패스였고요.
잠시 여기죠?
열렸습니다. 득점입니다.
네, 허유진 선수 좀 전에도 이 똑같은 플레이를 했었거든요.
네.
이번 역시 또 역페인팅을 이용해서 득점까지 잘 성공했습니다.
왼쪽으로 모션을 한번 주고 공간이 열리자마자 그 빈틈을 비집고 들어갔습니다. 강경민 가운데 쪽 이현주, 유소정 빨라집니다. 김하경 나와서 강경민, 강경민, 강경민 득점 성공!
자, 들어가야죠.
역대 본인의 구백 번째 득점을 올립니다.
크로스 플레이를 다 이용한 이후에 또 앞에 완벽하게 찬스 나서 득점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예, 내 마음속 엠브이피 강경민. 패시브 시그널 김하영 피벗 플레이, 골키퍼 키를 넘겼는데요. 골대를 때렸네요.
네. 지금도 피벗에게 연결이 잘 되었거든요.
네.
슛 동작에서 수비가 두 명이 나왔기 때문에 피벗의 공간이 확실하게 났습니다.
예.
근데 이게 또 아쉽게 골대 밖으로 벗어납니다.
그렇네요. 골키퍼의 움직임을 완전히 좀 파악을 하고 키를 넘기려는 심산이었는데요. 운이 조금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김수정 다시 이현주, 강경민 방향 꺾고 짧게 바운드 패스. 자, 윙에서 공간이 좀 막혀있죠. 다시 중앙 쪽 패시브 시그널이 올라와 있는 가운데 강경민 예, 돌아섭니다.
자, 공격이 길어졌죠. 피벗이죠? 같이 와야죠.
강은혜 선수가 뿌리치고 득점을 올립니다.
네.
대단하군요.
강은혜 선수 끌고 가면서 옆에 수비, 수비가 한 번 더 붙여줬었거든요.
네.
그걸 더 한 번 더 턴을 하면서 또 득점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배민희 선수가 정말 악착같이 버텨봤는데 힘으로 밀고 들어갔던 강은혜 선수였습니다. 오늘 오 득점을 하고 있는 강은혜 선수고요. 여섯 점 뒤져 있는 경남개발공사 김하영, 최지혜 던집니다.
던지죠.
나갔어요. 득점 실패.
네, 지금 에스케이 슈글즈 수비는 식스 제로를 쓰면서 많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많이 흔들어 준 다음에 슛을 던진다면은 득점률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강경민 가운데 돌파 이어지고 강은혜 선수 돌아설 때 걸렸습니다.
피벗이죠?
김소라의 반칙 칠 미터 드로우.
네, 지금 강은혜 선수한테 볼이 들어가면은 거진 득점이나 칠 미터 드로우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경남개발 선수들은 좀 더 밀어내면서 수비를 해야 됩니다.
슛! 득점입니다.
네, 강민 선수 놓치지 않고 백 퍼센트 득점해줍니다.
강경민. 강경민 선수가 이렇게 되면 십이 득점째.
네, 그만큼 또 오사라 선수가 방어율이 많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좀 더 화이팅 해줘야 됩니다.
네. 허유진 파고 들어가면서 비하인드 백패스 강한 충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네, 칠 미터 들어가 주어졌고 이 분간 퇴장이 주어지죠.
예. 이 상황이었죠. 김하경 선수가 완전히 지금 몸으로 막아 세웠습니다.
갑니다.
강서연 골키퍼가 들어오고요. 슈터는 최지혜. 최지혜 슛 성공!
네, 최지혜 선수 잘 득점해줬고요. 지금 이 한 명이 없는 기회를 타서 좀 더 분위기 올려서 경남개발공사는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죠. 오른쪽 윙 역할을 해주는 김지민이 지금 투입되어 있는 가운데 필드 플레이어 여섯 명이 들어와 있는 에스케이 슈글즈. 유소정 빨라집니다. 원드리블 뒤로 빼주고 이현주 거쳐서 강경민, 강경민 이번엔 칠 미터 들어가서 지금 선언이 됐는데요.
자, 들어가자. 네. 강경민 선수 지금 되게 좁은 공간이었는데 잘 파고 들어가서 칠 미터 드로우까지 얻어냈습니다.
네.
또 이 분간 퇴장까지 만들어냈죠.
이렇게 되면 두 팀 모두 한 명씩 부족한 상황이고요. 정혜영 선수가 이 분간 퇴장 명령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경민. 이번엔 오사라 골키퍼가 공을 밟아버렸습니다.
네.
정확히 막아냈어요.
네, 오사라 골키퍼도 중요한 시기인데 또 이렇게 선방해줍니다.
그렇네요. 낮은 코스를 한번 노려봤는데요. 오른발을 쭉 뻗어서 정확히 막아냈습니다.
가운데로 엠프티 골인데요.
들어가줘야죠.
최지혜 다리 사이로 득점을 올립니다.
네. 네, 바깥쪽 스윙 이후에 득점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그렇죠. 에스케이 슈글즈의 강경민 선수가 구백 득점을 올렸고, 아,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고 있는 허유진 선수는 이제 칠백 득점까지 단 이 득점만이 남아 있습니다. 강경민 파고들다가 뒤로 유소정, 예, 높은 타점에서 슈팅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찬스죠? 네, 유소정 선수 높은 체중력으로 의해서 골대까지 속여가며 득점 잘해줬습니다.
손에 걸렸어요. 강경민의 스틸 앞쪽 찔러주고 열려 있습니다. 김수정의 마무리 득점 성공. 빠른 템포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최지혜 바운드 패스 윙에서 윙에서 슈팅 득점이에요. 정혜영 선수의 득점. 아, 오늘 두 팀의 득점력이 남다르다, 그리고 경기의 템포가 빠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에스케이 슈글즈는 이미 삼십 득점을 넘어섰고요. 경남개발공사도 뭐 거의 지금 삼십 득점에 준하는 기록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십오 분 지나고 있는데 벌써 에스케이슈글즈는 삼십이 점이나 득점을 했는데 또 앞으로 몇 골을 더 넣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네요. 두 팀 모두 삼십 점을 넘어가는 그림을 어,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강은혜 선수의 득점까지 나오면 삼십삼 득점째 에스케이 슈글즈.
찬스죠?
네. 이영경 선수의 표정이 좀 좋지 않아 보이는데 스틸까지 나왔어요.
또 패스 미스죠?
김하경 선수가 잘 뽑아냈고 강경민 앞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강경민 던져요. 여지없이 득점.
미들 속공 나오면서 드리블 feinting까지 하면서 득점까지 잘 연결해 줬습니다.
네, 김하경 선수가 여기서 볼을 잘 뽑아냈죠. 그리고 속공으로 이어갔는데요. 사실 강경민 선수가 뭐 백육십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신장의 선수는 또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십삼 득점, 특유의 그 유연성을 바탕으로 해서 많은 득점을 또 올려주고 있습니다.
되죠?
열렸습니다. 가까운 쪽 골대 쪽으로 한 점 남았어요. 허유진 칠백 득점까지 마이너스 일입니다. 오늘 경기 이 분 안쪽 김희진 짧게 바운드 패스, 김하경 레이 신다빈 패시브 시그널. 네, 깊숙하게 밀고 들어가는 신다빈 선수였고요.
네, 파울이죠.
대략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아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이현주 던집니다. 오사라 골키퍼 잘 잡아냈습니다. 미들 속공 상황. 가운데 열렸어요. 허유진 칠백 득점 축하합니다.
자,
허유진 선수 역대 열세 번째.
네, 허예진 선수 뒤에서 달려 들어오면서 득점까지 잘 성공했습니다.
예. 가운데로 잘라 들어가면서 일종의 커팅 플레이였는데요. 득점을 올립니다. 허유진. 레이 이현주 쪽으로 가운데로 이동하면서 뒤로 빼줍니다. 신다빈. 신다빈의 슈팅!
맞아!
득점입니다.
네, 신다빈 선수 페인팅 이후에 지금 중심을 완전히 잃었었거든요.
네.
잘 그래도 득점해줬습니다.
그러네요. 김하영, 최지혜. 시간은 이제 삼십 초 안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찬스죠?
예. 칠 미터 드로우.
네, 최지혜 선수 러닝슛 모션 이후에 또 바깥쪽으로 들어가면서 또 칠 미터 드로우 만들어냅니다.
네. 삼십 점 고지에 올라서는 에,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을지 일단 장서영 골키퍼가 배치가 됐고요. 정혜영 선수가 슈터로 들어와 있습니다. 슛! 득점 성공! 이렇게 되면서 삼십오 대 삼십, 두 팀 모두 삼십 점 이상을 기록한 다득점 경기였습니다. 에스케이 슈글즈가 승리를 거둡니다.